특히나 이런 독후 활동이 좀 필요한 친구들은 누구냐? AR 3점대에서 굉장히 다년간 머물러 있는 친구들, 그리고 사운드를 틀고 읽을 땐 읽지만 띄었을 때 잘 못 읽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초 3, 4, 5가 보통 그런데요. 이런 친구들은 이제 이런 활동이 들어가지 않으면 정체가 상당히 오래 될 확률이 높고요. 집에서 독후 활동이나 이 쓰기 지도하실 때 보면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독후 활동이나 쓰기도 집에서 지도하실 수 있으시겠죠. 챕터 북 아무리 많이 읽어도 영어 실력 안 느는 친구들 왜 그럴까요? 챕터 북을 한 달에 10권씩 읽어도 원서 읽기를 몇 년째 꾸준히 계속하고 있는데도 영어 실력이 제자리인 아이들이 참 많습니다. 제 구독자님들이라면 약 2년 전에 올린 이 영상 모두 기억하실 거예요. 애매한 원서 읽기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 영상 통해서 부모님들께서 아이들 원서 지도하실 때 어떤 방향성 그리고 학습 관리 노하우 이런 것들을 참 많이 얻으셨다고 정말로 좋은 피드백을 많이 받았던 그런 영상입니다. 오늘은 이 영상에 대한 후속편으로 원서 읽기를 그러면 어떻게 지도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강연을 하면요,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우리 아이가 영어책을 정말 많이 읽는데 레테를 보면은 점수가 안 나온다, 실력이 늘지 않는 것 같고 정체기다, 정독을 해야 되냐 다독을 해야 되냐, 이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하세요. 근데 진짜 문제는 얼마나 많이 읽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제대로 읽냐거든요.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이렇게 양에 되게 집중 많이 하시는데요. 양도 좋지만 얼마나 많이 읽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떻게 제대로 읽냐도 참 중요합니다. 제가 이 바로 앞선 영상에서 초3부터 중3까지 제가 지도한 우수한 학생들의 사례를 말씀드리면서 이 아이들의 초등 때 했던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요, 제가 지도한 이 스카이 합격생들의 초등 때 했던 원서 읽기 공부 방법에 대해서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단순히 읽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독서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서 읽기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독후 활동을 어느 정도 적절하게 해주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제가 경험한 바로는 다독과 정독의 비율을 굳이 사실 나눌 필요는 없지만 다독을 아이의 취향 따라 하는 독서를 9로 잡는다면 꼼꼼히 분석해보는 활동이 들어가는 정독은 1로 잡아주시면 적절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다독에 비해서 정독이 조그만 비율이지만 정독 1에 해당하는 부분에서는 체계적인 독후 활동을 지도를 해주시면 아이가 제대로 읽고 있는지 판단도 잘 쓰실 수가 있고요. 그 후에 또 독서를 어떻게 이어나가면 될지 방향성이 보이실 거예요. 아이가 좀 스스로 잘하면 다독 위주로, 그 다음에 지도가 좀 필요하다면 독후 활동의 비중을 좀 높이는 방향으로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특히나 이런 독후 활동이 좀 필요한 친구들은 누구냐? AR 3점대에서 굉장히 다년간 머물러 있는 친구들, 그리고 사운드를 틀고 읽을 땐 읽지만 띄었을 때 잘 못 읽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초 3, 4, 5가 보통 그런데요. 이런 친구들은 이제 이런 활동이 들어가지 않으면 정체가 상당히 오래 될 확률이 높고요. 그 실력이 밖으로 끄집어내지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오래 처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독후 활동, reading log를 작성하는 방법을 오늘 좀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독후 일지인데요. 딱 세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는 plot, 그 줄거리라고 하죠. plot을 정리하는 거고, 두 번째는 캐릭터 분석이 이 독후 활동에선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캐릭터 분석, 세 번째는 느낀 점을 쓰는 건데요. 첫 번째 plot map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독서의 수준이 높아지면서 아이들이 어드벤처나 판타지나 이런 복합적인 장르물로 갑니다. 근데 AR 4점대 벽을 못 넘는 그런 이유가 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경우라면은 기승전결 또는 사건의 발생, 위기, 극복, 결말 이런 식으로 줄거리를 요약 정리를 한 문장씩 해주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들이 아이들의 그 생각 체계를 좀 정리해주고, 이 줄거리가 상당히 호흡이 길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긴 것들을 쪼개어서 짚고 넘어가 줄 수 있는 활동을 통해서 아이가 놓친 부분이 어딘지 또 알게 되고, 또 한 줄거리를 이렇게 꿰맞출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계속 develop 시켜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그 Charlotte's Web의 스토리를 plot으로 정리한 것을 보여드릴게요. 요것이 한글 버전이고 요 밑에가 영어 버전인데요. 사실 아이가 익숙한 방법으로 지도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영어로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영어로 해주시면 좋고, 좀 어려운 친구들은 우리말 정리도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사건들을 plot map으로 한번 정리하는 것, 요것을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캐릭터 분석입니다. 캐릭터 분석은 이 세 가지 중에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캐릭터라는 것은 아이들이 의외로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캐릭터에 얼마나 빠지냐가 독서를 더 할지 말지 아이들 입장에서는 결정짓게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등장인물들의 성격과 행동을 이해를 하면은 깊이 있는 독해를 잘 하게 되는데요. 아직 쓰기가 어려운 친구들은 이제 표현하는 게 단어나 그냥 그림으로 표현을 캐릭터로 해도 좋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이제 문장으로 표현하는 것까지 가야 되는데, 이 캐릭터를 어떻게 묘사를 그럼 하냐, 조금 세분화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성격 묘사를 해라. 그러면은 우리 아이들이 he's clever, 뭐 he's kind, she's brave 이런 식으로 몇 가지 쓰는 단어들이 좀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폭을 좀 넓혀 주시려면요, 선택지를 조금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뭐 independent나 뭐 loyal, generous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고급 어휘, 그다음 수준 있는 어휘로 가이드를 좀 주시는 거죠. 그래서 선택해서 자기 문장으로 쓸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게 좀 필요하고, 두 번째는요. 그 캐릭터를 묘사를 하려면 행동과 연결을 지어야 돼요. 그래서 그 행동을 한 걸 보면 성격이 이런 캐릭터다 라고 지도를 좀 해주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여기 표 보여드리는 것처럼 잭이나 애니가 있는데 이제 잭이 always reads books, 항상 그 책을 읽는 걸 보니까 curious하고 intelligent, 굉장히 호기심이 많고 지적인 캐릭터다. 이런 식으로 행동과 액션과 그 personality를 연결시켜서 추측하게 하는 것들, 이런 게 조금 더 deep한 독후 활동으로 가는 그런 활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캐릭터 분석을 할 때 등장인물이 굉장히 많이 novel엔 나옵니다. 그리고 종종 대립되는 구조를 가르치죠. 그러면은 캐릭터를 비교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활동입니다. 그래서 personality나 approach to problems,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나 이 둘이 어떻게 다른지를 대립 구조로 나누어서 써보게 하는 활동들, 이런 것도 아이들이 생각보다 되게 재밌게 합니다. 그리고 이럴 경우에 책을 다시 돌아가서 뒤적뒤적 하면서 또 찾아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런 과정에서 조금 더 책을 깊숙이 꼼꼼히 볼 수 있다. 네 번째는 그 캐릭터가 느끼는 감정을 표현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들 같은 경우는 표 정도로 좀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 제가 이번에 출간한 이 책에도 보시면 그 캐릭터를 분석할 때 쓸 수 있는 아주 요긴한 부록 자료를 정말 방대하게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아이 독후 일지 reading log에 좀 붙여주시고 이런 것들을 선택해서 지도를 해주시는 거예요. 선택하게끔. 그러면 이런 조금 조그만 팁들이 모여서 사실 reading log 하나가 다 작성이 되고, 나중에는 이런 것을 굳이 작성하지 않아도 아까 그 다독에 해당하는 9 부분, 90% 부분을 읽더라도 자연스럽게 그런 부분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다독과 정독을 통해서 쌓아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예 다른 approach 두 개의 방식이 아니라 정독을 통해서 다독도 정독처럼 좀 깊숙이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캐릭터 분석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느낀 점 쓰기입니다. 느낀 점 쓰기라고 하면은 맨 마지막에 아이들이 뭐 "This book was fun" 이게 정말 끝이고 뭐 "This book was interesting" 이런 식으로 이제 매듭을 지으면서 급작스럽게 끝납니다. 근데 이제 느낀 점을 써봐 이러면 보통 이렇게 쓰는 게 열의 아홉은 지도를 안 받으면 이렇게 씁니다. 요것들을 지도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자신의 생각을 처음에는 한 문장 정도로 시작을 하게끔 하시고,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발전된 나의 생각들을 붙이게끔 해주시면 되는데, 캐릭터 분석처럼 이것도 어떤 패턴화, 어떤 문형 이런 것들을 큐를 좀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은 이런 것을 통해서 이렇게 자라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하고 보여주기만 해서는 사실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장치들을 마련을 해주시고 자꾸만 가이드를 주셔야지 이걸 통해서 영어 능력과 사고가 좀 발전을 됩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이 느낀 점 쓰기도 첫 번째는 책에 대한 전반적인 나의 감상평을 쓸 수가 있겠죠. 그럼 우리 아이들이 보통 많이 쓰는 게 I like this book because 어쩌고저쩌고, 그 다음에 I didn't like this book because 뭐 이런 식으로 쓰는데 그것도 괜찮죠. 그 문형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해주시고, 두 번째는 인상 깊은 장면을 묘사하게끔 하는 거죠. 그래서 네가 가장 좋았던 그 부분, 그 장면이 뭐냐를 꼽게 하고 The most interesting part was 쓴 다음에 When Jack and Annie traveled to ancient Egypt 이런 식으로 뭐뭐 했을 때다, 어떤 장면이다, 이런 것들을 이렇게 예문이나 문형을 좀 제공을 하셔야지 초반에는 아이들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도를 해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아까 캐릭터 분석에서도 어휘를 통해서 감정 표현하는 거 우리가 배운 것처럼 내가 이 이야기를 읽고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를 써볼 수가 있겠고, 네 번째도 인물과 내 경험을 연결해서 쓰는 거, 요거는 이제 조금 더 발전된 이제 스텝인데요. 요런 것들이 이제 독후일지나 레벨 테스트에서도 writing 같은 부분에서 사실 빈출 주제예요. 내가 읽은 책 중에 감명 깊게 읽은 책을 써라, 이런 것들인데, 이런 부분에서 아이가 사고와 이제 쓰기 능력들이 잘 드러납니다. 그래서 요 책 안에 있었던 캐릭터와 나의 개인적인 경험 연결하기, 이런 것들도 이런 문형을 주시면서 가이드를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책을 통해서 뭐 내가 깨달은 점 이런 것들을 I learned that 한 다음에 자기가 이제 배운 것들 쓸 수가 있고, 상상해서 또 표현할 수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가정법 같은 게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조금 더 develop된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렇게 느낀 점을 쓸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I like this book because, 그래서 it was fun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아이가 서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 이게 이제 영어 문해력을 키우면서 원서 읽기를 제대로 지도하시는 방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어 독후 활동의 그 시작은 정말 간단한 문장, 문형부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제 에세이 쓰기나 이런 단계까지 가려면 이 패턴이나 문형은 어떤 장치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브릿지 단계에서 이 윗단계로 갈 수 있게끔 도와주는 보조 역할로 생각을 하시고 이용을 해주시면 이 독후 일지를 잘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이제 익숙해지면 점점 점점 좀 develop해서 더 표현할 수 있게끔 자꾸 지도를 해주시면 되고, 또 자유로운 표현을, 그러니까 이 독후 일지 쓸 때는 사실 첨삭 지도나 grammar 체크나 스펠링 체크 이런 것도 중요는 한데, 사실 여기서는 제 경험상은 표현하는 것을 더 중점에 두시는 게 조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grammar적인 것은 사실 금방 고칠 수가 있는데, 표현하는 부분은 이게 한 큐에 되고 단기적으로 되는 부분이 아니고 꾸준하게 연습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복합적인 어떤 요인들이 들어가야 발전이 됩니다. 그래서 요 시기 때는 grammar 체크나 이런 걸로 아이의 좀 의욕을 discourage 하지 않고 격려해 주시는 것, 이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그 독후일지 작성 방법뿐만 아니라 이 전 단계인 그림으로 그리는 영어 일기 또는 기초 영어 일기 쓰는 방법, 에세이 쓰는 방법, 이런 모든 쓰기 방법들이 이 초등영어 문해력이 답이다 이 책의 부록과 본문을 통해서 자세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이용하셔서 집에서 독후 활동이나 이 쓰기 지도하실 때 보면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독후 활동이나 쓰기도 집에서 지도하실 수 있으시겠죠. 다음번 영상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 주시고요. 지금까지 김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